안녕하세요. 캠핑플러스 조피디입니다. 오늘의 리얼 채집 체험은 바지락부터 캐보겠습니다. 어, 저희가 나와 있는 곳은 삽시도예요. 삽시도는 대천 연안 여객 터미널에서 배를 타고 들어올 수 있습니다. 차량도 진입이 가능하고요. 한 사십 분 정도 들어오면 삽시도에 도착을 해요. 아, 어제죠. 하루 전에 들어왔었어야 되는데 배가 해무 때문에, 갑자기 밀려온 해무 때문에 결항이 돼서 지금 다음날 아홉 시 너, 아홉 시 넘어서 출발하게 됐어요. 재밌는 거는 지금 여기 보이는 땅이 다 이렇게 돌하고 갯벌이 섞여 있는 형태인데요. 지금 주변에 보시면 아무도 없어요. 여기서 뭘 캐나 싶으실 건데요. 지금 저쪽에 제 아내가 먼저 채집을 하고 있습니다. 여기서 채집할 것은 바지락이에요. 이런 곳에 어떻게 바지락이 나오나 싶으실 텐데요. 직접 캐면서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아, 저희 여기 삽시도 정말 좋은 섬인 것 같아요. 캠핑카를 끌고 와도 너무 좋을 것 같은데 아직은 제가 경제 여건상 캠핑카를 구입을 하진 못했기 때문에 언젠가 제가 열심히 일해서 은퇴하신 아버지께 캠핑카를 선물해 드린다면 캠핑카 타고 같이 한번 와보고 싶은 섬이에요. 지금은 물이 빠져있는 간조 상황이고요. 물이 들어오는 한 시간 후까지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완전히 간조된 상태예요. 물이 다 빠져있는 상태죠. 보시면 이 돌 사이에 어떻게 캐셨어요?
아우, 그거 할 시간 없어요. 빨리 아저씨도 캐세요.
캐는 것 좀 보여줘요.
밭이야, 밭.
어, 여기도 있네.
밭이에요, 밭. 너무 작은 거는 좀 놔줘야 돼.
아, 그쵸.
엄마를 나중에 불러올 수가 있기 때문에 애들이
어느, 어느, 어느 돌을 캐면 돼요? 이런데?
그냥 막 일단 캐시면 돼. 이렇게, 이렇게 막 그냥 하기만 하면 이런 게 나와요.
봐봐요.
그냥, 예, 지금 이렇게 해서 파기만 하면은 이렇게 걸려요.
오, 크네?
여기에 뭐 어느 돌이고 이런 게 필요 없이 그냥 이렇게 뭐 파다 보면은 걸리는 게 있어요. 애들이 지금 조그만 것들은 놔주고, 예, 조금 큰, 큰 것들.
어, 신기하시네. 근데 왜 여기 아무도 안 캐고 있지? 어,
처음 오셔서 아마 이쪽 지리를 잘 모르시는 건가?
많이 와보신 솜씨네요?
어, 그렇진 않아요. 두 번째 왔습니다.
네, 저희 삽시도에 두 번째 왔어요. 저희 본가 어른들 모시고 아버지 어머니 모시고 한번 왔었는데, 와,
이렇게 하면은 이렇게 나온다. 큰 실도 큰 게 나오고.
이거 잡아서 뭐 해 드시려고요?
어, 저희는 오늘 술찜을 해 먹을 예정입니다. 이게 이렇게 딱 하면은 바로 나와요. 하면은.
바지락 술찜 해감시켜서.
네. 네. 이렇게 막 돌기만 하면 나오네요.
와, 여기 그냥 바닥에 있는데 다 지금 바, 바지락 밭인 것 같네요.
다시네요. 바지락. 근데 아무도 없어요. 왜죠?
진짜 아무도 없어요.
왜죠? 왜 저만 있는 거죠? 너무 더워서 그런가요?
와, 이 방파제 어떻게 여기 선착장 있는데 이렇게 바지락이 있지?
다들 여기 바지락이 있다는 사실을 모르시는 건가?
어, 개들도 이렇게 다니고.
잘 이게 색깔이 너무 진흙 색깔이다 보니까 이게 잘 모르고 그냥 그런 경우도.
오, 일단 저도 한번 캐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냥 아무데나 막 캐면 나온다 이거죠?
어, 지금은 전에는 안 그랬는데 지금은 일단 캐면 나오네요.
캐면 나온다. 어디를 한번 캐볼까? 이렇게 어때요? 그냥 한번 자리 잡고 캐볼게요. 나는 왜 안 나오지?
잘 봐야 돼요, 뭐. 이 색깔이 좀 비슷해가지고
어허,
여기는 엄청 많은데 심지어.
돌 사이에도 있고 그런 거죠?
네.
아, 여기 조그만 것들은 있구나 진짜.
이쪽, 이쪽 가까이에서 와서 캐세요, 여보. 여기 보세요.
여기 이렇게 나와요, 바지락이. 오호. 전 조그마니까 일단 놔줘야겠다.
너무 작은 애들은 캐지 맙시다.
살아있는 건가?
그럼요.
오오오오, 커요, 커. 이렇게 큰 것들이 나와요. 저는 좀 해서 보여드리면, 어, 심지어 안에 들어있어요. 이게 전에 이렇게 캐서 먹어보니까 크기가 작아 보여도 안에 엄청 살이 통통하게 있더라고요. 그죠?
거의 꽉 찼다고 보시면 구십 퍼센트 이상?
여기 완전 천혜자연이네. 지금 한 십 분 만에 이만큼 캔 건가?
네.
와. 저희 그러면은 바지락 술, 바지락 술찜을 위해서 한번 지금은 채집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이제 오셨나요, 이치 손님?
어, 여기도 있다. 이것도 아니야?
맞습니다. 이렇게 막 주워요.
힘도 안 들이고 잘하네.
이게 기술입니다.
기술!
역시 기술직이 먹고 산다는 얘기가 어르신 말이, 어르신 말씀, 옛날 어르신 말씀이 틀린 게 하나 없어요. 안 보입니까?
오,
그냥 막 이렇게 이렇게 보면 되게 껍데기만 보여주는 거거든요. 이렇게 돌 있는데 근처에서 이렇게 그냥 힘 안 들이고 돌 몇 개 치운 다음에 조금씩 그냥 긁어보면은 이런 데서 이렇게 주워요. 힘을 전혀 안 들였다. <laughs> 전혀 힘을 안 들이는 모습이 보이죠? <laughs> 누가 봐도 힘 안 들어가. 그냥
그러네. 어휴, 팔뚝이 힘줄 힘줄 장난 아닌데?
<laughs> 전혀 힘이 안 들어가는 모습. 아이고. 여기 또 안 나와. 이렇게 하려니까.
엔지.
왠지 다시.
와, 이거 한 시간 동안? 한 시간은 됐나?
한 시간? 한 시간 정도? 한 것 같아. 근데 거의 나 혼자 잡았다고 봐야죠.
이게 물, 물이 빠졌다가 들어올 때 잡아가지고 오래 못 잡았어요. 그래도 바지락이 이만큼이나 있네요. 이제 이거 해감시켜가지고 메뉴는 뭘로 먹으면 되나요?
어, 술찜이요. 일단은 술찜으로 생각을 해놨는데 보고 이따가 뭐 버터에다가 구워 먹을지 한번 생각을 해봅시다.
온? 물이 들어오는 한 시간 동안 잡은 바지락은 꽤나 많았는데요. 그날 잡은 바지락으로 술찜을 요리해 입이 즐거운 하루 마무리가 되었습니다. 첫 영상을 위해 방문한 삽시도는 정말 자원이 풍부한 곳인데요. 다음날 저녁 간조때에 맞춰 박하지를 한 바구니 잡기도 하고 물 빠진 백사장에서 참골뱅이라 불리는 큰 구슬 우렁이를 손쉽게 줍기도 했어요. 이처럼 멋진 자연 경관에 더해 채집의 즐거움을 줬던 최고의 여행지였습니다. 저희 채널에서는 앞으로도 누구나 체험할 수 있는 채집 콘텐츠를 영상으로 소개해드리려고 합니다. 단, 어민들에게 피해가 가지 않는 채집 활동만 소개해드리려고 하니 참고해주시고요. 그리고 캠핑카 소개, 실전 캠핑의 모습도 다룰 예정이니 많은 응원 부탁드립니다. 구독, 좋아요, 알람 설정을 통해 앞으로의 영상도 바로 확인해보세요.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